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고 오늘 사람을 많이 드려서 그래도 배우는 거는 계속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배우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우리 모두에게 축복이 되고 또 우리에게 믿음이 되고 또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 기회가 되기 때문에 배워야 돼요. 그렇죠? 자, 오늘 우리 공부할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신 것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이제 우리의 성경을 이제 읽게 되면 가장 많이 이거 나타나는 것이 있어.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가장 중요하다고 이렇게 느끼는 그 내용이 있죠. 그 내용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야 내용이 나옵니다. 이 히브리서 안에는 뭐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중요하면서도 또 우리 믿음에 대해서 왜 의문을 하는 게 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을 사용하셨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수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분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우리 이 히브리서에 나오는 그 내용 가운데서 많이 읽는 그 내용이 하나가 있어. 뭐냐면 오늘 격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나오고 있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변호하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 우리 전에부터 배웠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변호를, 그러니까 죄를 지은 사람이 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심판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우리가 죄를 잘 모르면 그 심판하는 사람 앞에서 그 어떤 조건이 없이 죄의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변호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 변호사는 여기에는 이게 잘못한 것이 아니라 이미 대신한 내가 그 죄의 값을 치렀다. 물론 관계없으니까 넌 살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아라 라고 이렇게 대변해 주는 사람이 변호사. 똑같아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변호하는 사람이 없는 것과 같아서 그냥 누가 변호사가 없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거기서 변호를 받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의 값을 치르고 대신하여 살도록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이 모든 내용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약속을 확신하는 방법과 믿음을 가지는 방법을 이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이 내용이에요. 자, 이 내용을 좀 줄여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월, 화, 수, 목 이거 다 보면은 어떤 내용인지 좀 줄여서 제가 얘기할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어떤 방법을 얻게 되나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거 알죠. 그런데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죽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이 죄의 값을 치러서 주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는 살아. 예수님은 죽었어. 맞죠? 죽었어. 그러나 우리는 부활을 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맞죠? 자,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활한 것까지 믿어. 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뭐 해야 되나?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으면 그건 누구한테 충성하는 거냐면 사단, 하나님께, 그 대적에게 충성하는 겁니다. 자, 전쟁이 생겼어. 그러면 누구 편에 있어야 돼요? 자기 편에 있고 다른 적의 편에 있는 경우. 근데 우리는 적하고 그 다음에 내 편하고 모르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아우, 누가 오구나. 누가. 자, 우크라이나 사람들, 소련자가 러시아하고 짝을 붙었어. 짝을 막 붙었어. 근데, 색깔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리고 모습도 똑같아요. 왜? 누가 우크라이나인지 러시아인지 모르는 거야. 그냥 싸움을 싸우다가 이제 이 사람을 같은 편에 있는 사람이 같이 함께 싸우는 사람이 싸워. 어떻게 될까? 안 되죠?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편에 있으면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전쟁을 생겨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우리도 우리 변호사가 되신 예수님, 우리의 믿음이 아시죠? 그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믿음으로 이 아브라함은 어떤 방법으로 살았어? 하나님을 보여? 보지 못했어. 그러나 믿음으로 이 아브라함은 따라갔어. 누구를? 하나님을. 하나님을 따라갔어. 그 어떤 하나님의 모습도 모르고, 그냥 믿으라 하니까, 너 왜 믿어야 되는데? 이런 것도 그냥 봐도 없었어. 그냥 이 믿음. 그다음에 두 번째, 자, 이 모세는 무엇입니까? 모세는 강도 불타는 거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진짜 뭐 하는 것도 그 어떤 방법도 모르고 그냥 따라갔습니다. 보는 건 없어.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이 일이 생길지 모르고 충성하고 따라갔습니다. 자, 바로 애굽의 왕의 앞에 서가지고 뭐라 했냐면, 기적을 일으키면서도 실패했어. 왜? 왜 실패했어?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그 이유를 몰랐기 때문에. 그러나 믿음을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충성하면서 따라가는 대로 갔을 때 얻어나고.
모세가 했던 것과 같이 아브라함이 했던 것과 같이 우리도 믿어 따라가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구원을 받게 된다. 그 다음에 모세 보지 않는 것을 믿었다 했죠. 자, 모세는 하나님을 보지 않아도 모세는 하나님을 보지 않아도 약속을 믿었어. 하나님께서 400년 만에, 400년 동안에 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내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 약속을 믿었어. 자, 그러면 우리 모두는 어떤 생각이 있느냐 하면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약속을 우리가 모르면 우리 모두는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자, 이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게 한 그 이유는 무엇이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우리 모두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약속이 나옵니다. 이 약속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변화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자, 여기 보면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구원 없어. 그걸로 끝이야. 우리 뭐야? 아무것도 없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믿는 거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이 없다고 내가 말했어. 똑같아요. 자, 하나님께서는 어떤 충분한 증거도 없이 그냥 믿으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충분한 증거를 주셨어. 그 증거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그죠? 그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똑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약속도 주셨는데, 증거도 주셨는데, 이 모든 것을 믿고 확실하게 보고 그걸 딱 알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구원을 따라갈 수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 보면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우리 구원 받는다. 안 돼요. 자, 왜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구원을 받아? 그러니까 그런 말은 있을 수가 없어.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많이 사고하지 못해가지고 어려운 걸 내용을 딱 쓰다 보니 조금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이해 바랍니다. 자, 묵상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